오늘은 믿음의 세계를 바라보는 웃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인간은 현실 세계를 살면서 또한 현실 너머의 세계를 바라봅니다. 이러한 상상력과 꿈을 통해서 인류의 문명은 발전되어 온 것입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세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세계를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찾아야 길이 보이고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 성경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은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믿음의 세계를 바라보는 웃음을 통해서 더 건강해지고 더 행복해지고 에, 이러한 더 멋진 삶을 에, 살아가기를 에, 소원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세계를 바라보는 그런 웃음을 같이 저와 함께 신나게 박수치면서 십오 초 동안 한번 신나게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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